23살 꽃보다도 예뻤던 나의 엄마. 여전히 곱고 아름다운 우리 엄마. 엄마의 젊음을 지불하고 사랑을 녹여 키운 딸. 그 사랑이 부족하다고 투정만 부렸던 딸. 40년이 지나 자식을 키우며 비로소 깨닫는 진리.
하지 마.
엄마, 존재 자체로 귀하고 감사하다는 것.
오래 살고 볼 일이지?
오래 살고 볼 일이네 진짜.
내가
아마 내가 엄마였다면 나를 포기했을 텐데. 우리 엄마 묵묵히 자리를 지키고 눈물로 기도하며 나의 엄마로 있어줘서 너무 감사해요. 늘 소녀처럼 웃는 엄마의 모습을 항상 보고 싶어요.
엄마 아들보다 딸이 낫지?
그럼.
응. 난 딸이 없어서.
그러니까 딸이 있어야지.
항상 좋은 데 가고 맛있는 거 보면 엄마가 생각나는 딸. 참 표현에 서툴고 무뚝뚝한 우리 모녀지만 앞으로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을 더욱 소중히 여기며
우리 황홀해, 황홀해. <laughs> 꽃을 보니까 너무 좋아.
늘 함께하며 가장 좋은 친구 같은 딸이 될게요. 많은 이들에게 존경받으며 축복 속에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길 소망 가운데 항상 기도합니다. 그 힘들고 모진 시간들 잘 견디시고 든든하게 함께해 주심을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큰 도움이 못 되고 용돈 한번 시원하게 못 드리는 딸이라 늘 미안해요. 대신 오늘은 엄마가 주인공, 마음껏 누리세요. 어버이 은혜에 감사하며 이 시대의 모든 엄마께 이 영상을 바칩니다.
I watch you as you drive. Do you know I'm looking? And I can't help but smile.
저기
Do you know how much I love you? You put my favorite song on.
어때?
I put my feet up.
그치.
그게 다야?
<laughs> 그럼 뭐.
내가 엄마한테 큰 기대는 안 하는데, 어? 아, 좀 좋은 티를 내야지. 우는 거야?
아니?
Can we stay Here together. If I could stop the time, don't you know that I would? 'Cause I'm just loving this moment. Can we stay here forever? Forever, forever, forever. I watch you as you sleep.
나가자.
분수 나온다.
You don't know I'm looking. With you, everything's complete. Do you know how much I love you? I put your favorite song on just to wake you up.
Full stop. Can't believe I live in your thoughts. I think about you all the time, morning, evening, and midnight. Such a wonderful delight. Forgo,
너도 받아.
give up everything that I own. Yeah, I'd give it all up now just to be with you somehow. Unexpected love was found. You're the rose in a garden, and it shows if I'm honest. You're the reason it August, and I've come out here to say that I love you. Ooh, ooh, you, ooh, ooh.
엄마, 엄마, 엄마 빨리 들어가.
So slow. Hold you in my arms, won't let go. The world around could pass us by, a thunderstorm, a lightning strike, as we hold each other tight. You're the rose in a garden, and it shows.
아,
아니 이거 봐봐. 이거 엄마 타기 잘했지? 지금 사진이 엄청 잘 나와.
그래?
어.
거지 마.
이거 운동 엄청 되겠다.
눈을 감아 이
자전거 타는 거하고 똑같은데?
물이 근데 깨끗해.
고백을 당신께 전해요.
안에가 다 보여. 맑아. 재밌어. 엄마 재밌겠지?
저 물결에 내 마음 묻혀 또 흘려보내.
아름다운 당신의 모습 그리울 거예요. 추억들을 꼭 껴안고서 오늘을 감사할게요. 사랑해요. Oh my everything. 모두 덕분이에요.
어때? 기분이 어때? 어?
기분이 좋지.
그 다야? <laughs> 아, 진짜.
<laughs> 아,
아, 나 진짜.
황홀해, 황홀해. 꽃을 보니까 너무 좋아.
엄마, 아들보다 딸이 낫지?
그럼.
응. 난 딸이 없어서.
그러니까 딸이 있어야 되겠더라.
아빠한테 한마디 해.
아빠한테? 아빠한테 엄마 혼자 와서 미안하네. <laughs>
이거는 별 수국. 수국 이쁘다. 별, 진짜 별 모양이야. 별 수국. 얘는 뭐라고 이름이?
한련화.
한련화?
응.
한련?
한련화. 응.
그거 처음 들어보는데.
한려, 한려, 여, 한련화.
근데 예쁘다 이거. 한련? 한련화? 욕 아니야? 아, 이거 안개꽃.
응.
자, 어버이 은혜 감사하며. <laughs> 한마디 엄마, 소감.
소감?
오래 살고 볼 일이지?
오래 살고 볼 일이네 진짜.
내가 45살이 돼가지고 처음으로 하는 어버이 이벤트.
호강하네, 호강해. 그러게. 어버이날 호강하네. 호텔까지 오고.
웃으면서, 웃으면서.
오, 진짜 좋다.
이 카페 리액션이 제일 좋네.
어머나. <laughs> 오, 야, 사모님들하고 가면 엄마가 제일 감탄을 많이 하는데.
좋아?
<laughs> 카메라를 들이대니까, 어머, 여기 좀 봐.
그래서 많이 늘었어.
아니, 진짜 교회에서 간다, 야. 성가대석이네. 웬일이냐.
아니야, 뭐 성가대석이야.
됐어, 그만. 맛있어?
진짜 맛있어.
아. 맛있다.
네, 이거.
얘도 찍어놨구나, 이렇게.
망고를 잘 익혔네.
망고.
맛있다, 이거. 크림이 엄청 진하네.